안녕하세요. 오늘은 10가지 QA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요번 QA는 앞으로 있을 업데이트에 관련된 소식들이 조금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이에요. 지금까지 저희들이 여러가지 이벤트를 봤었죠. 캠프 이벤트, 비행기 추락, 그리고 난파선 같은 이벤트들이 많이 있었는데 몇 번 하다 보면 사라져요. 그래서 질문하는 분은 이벤트를 한 달에 한두 번씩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게끔 만들어주면 좋겠다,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요거에 대해서 답변이, 이벤트는 자기들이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똑같은 이벤트를 반복적으로 영원히 할 생각은 없다고 해요. 특히 톰이 나왔었던 캠프 이벤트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만족스럽지가 않대요. 그래서 그런 거와 비슷하게 앞으로 내놓을 것 같고, 나머지 이벤트는 그냥 지금까지 저희에게 테스트용으로 진행을 했지만 마음에 들지는 않는다고 하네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질문은 3렙 벽에 관련된 질문이에요. 예전에 3렙 벽을 분명히 손본다 그랬는데 아직까지도 소식이 없고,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물어봅니다. 3렙벽 제작 재료 바꾸지 않을 거면 오크나무 자체를 좀 늘려달라, 이렇게 요구를 해요. 사실 오크나무 재료 진짜 많이 들어가는데 이 사람은 노가다할 준비가 됐나 봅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답변이 뭐냐면, 요번에 있을 크리스마스 이벤트 있죠? 그때 여러가지 컨텐츠 중에서 버프 시스템이 있고, 해당 버프를 받으면 획득하는 나무가 증가되는 그런 형식을 통해서 오크나무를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추가해 준다고 해요. 어떤 식으로 버프를 받을 수 있냐면, 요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Yule log라고 하는 통나무 같이 생긴 빵인데, 요 빵을 먹으면 일정 시간 동안 나무 획득량이 증가하게 되고, 그 상태에서 이제 오크나무를 베면 좀 더 많은 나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진행을 할 생각이고, 그거와는 또 별개로 다른 거 있죠? 좀 더 집을 빠르게 지을 수 있는 다른 방법도 제작하고 있지만 그거는 나중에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시작이 되면 버프를 받아서 노가다를 뛰면 좀 더 효율적으로 재료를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질문은 멀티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멀티가 열리면 자기 친구나 다른 사람 집을 자기가 원할 때 마음대로 갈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이 자기가 원하는 집에 마음대로 갈 수는 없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갈 수 있냐? 집을 털러 갈 때 그때 상대방 집을 주로 갈 수 있고, 그게 아니라면 다른 사람 만날 때는 멀티플레이어 존 있죠? 그 멀티 사람들이 만나는 공간에서 다른 사람들과 교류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질문은 굉장히 짧은데 중요한 질문이에요. 1.7 패치가 이번 주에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고, 1.7 패치는 아니지만 이번 주에 크리스마스 패치가 있고, 그 크리스마스 패치는 두 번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 한 번 있고 다음 주에도 관련된 패치를 한 번 더 한다고 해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질문은 뭐 지금까지 많이 봤던 질문이에요. 고문의자가 언제쯤 나오냐고 물어보고, 그거는 이제 준비 중이기 때문에 나중에 알려준다고 대답을 합니다. 뭐 굉장히 길죠? 그냥 그 말이에요. 그 다음 여섯 번째 질문은 그냥 쓸데없는 질문이에요. 게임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는 질문으로 뭐 좀비 영화나 좀비 드라마, 좀비 게임 이런 거를 좀 제작자들이 즐겨 하냐 이렇게 물어보고, 대답은 뭐 뻔하겠죠? 즐겨서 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좀 의미가 없는 그런 질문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게요. 그 다음 일곱 번째 질문은 여기 있는 미니 터치 조이스틱 있죠? 요게 이제 좀 라데온이랑 호환이 되도록 만들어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솔직히 그렇게 막 중요한 질문이 아닙니다. 핸드폰을 보면 저희들이 손가락으로 액정을 이렇게 막 만지죠? 근데 그거 말고 미니 조이스틱을 붙이고 손가락으로 그 조이스틱을 움직이면 그게 액정을 이제 대신 컨트롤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세한 컨트롤이 가능한 조이스틱이죠. 그거를 라데온이랑 조금 호환시켜줘서 플레이를 좀 더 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답변이 한번 자기들이 미니터치를 사서 플레이를 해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할 수 있을지 확인해 본다고 합니다. 뭐 그렇게 중요한 질문이 아니에요. 중요한 질문은 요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가끔씩 핵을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핵 쓰는 사람들을 어떻게 멀티가 나오면 처리할 거냐 요걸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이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는데요. 그래서 자기들이 어떤 식으로 핵을 찾는다고 알려주면 핵 쓰는 사람들이 그걸 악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원리로 핵을 걸러낼지는 알려주지 않지만 자동으로 핵 쓰는 사람들을 다 감지해서 싹 다 밴 처리하고 멀티를 구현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열 번째 질문은 굉장히 짧죠? 그래서 아홉 번째 질문은 지금은 무기 주는 딜러가 있는데 다른 거 주는 딜러도 포함되나요? 라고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다른 아이템을 주는 딜러도 포함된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열 번째 질문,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받을 수 있냐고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도 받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요거는 제 생각이지만 이번 주 패치 때 아마 크리스마스 관련된 이벤트를 이번 주 패치 때 열 것 같고, 다음 주 때는 저희들에게 선물 보따리를 주는 이벤트 있죠. 그런 식으로 패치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뭐 정확한 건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선물 보따리를 유저들에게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10가지 질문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이번에 있을 크리스마스 패치에 관해서도 이번 주에 패치가 한번 있고 다음 주에 패치가 있고 그 다음번에 1.7 패치가 있을 거라고 알려줬고, 핵 쓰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밴 처리를 한 다음에 멀티가 열릴 거라고 말을 하네요. 밴 처리한 다음에 멀티 연다는 말을 봐서는 기존에 있던 모든 사람 데이터를 다 초기화한 다음에 멀티를 열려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면 굳이 밴 처리하고 이럴 필요가 없죠. 그냥 싹 다 초기화한 다음에 멀티를 여는 거니까 이렇게 대답할 필요가 없을 텐데, 핵 사용자 밴한 다음에 멀티를 연다는 말로 봐서는 아예 게임 자체를 초기화할 생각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제 추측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